결혼식장에 신부가 끝내 나타나지 않았다면 이 이야기는 어디로 흘러갔을까요? 모두가 깜짝 놀란 지혁의 결혼 선언은 그저 한순간의 해프닝이 아니었습니다. 상견례 자리에서조차 굳은 표정을 지었던 지혁은 마음속 깊은 곳에 복잡한 사정을 숨기고 있었는데요. 보아의 아버지와 이미 합의된 약속, 그리고 박진석의 회사와 얽힌 이해관계까지 단순히 두 사람의 결합으로 끝날 수 없는 복잡한 계산이 숨어 있었습니다. 지혁은 늘 자유를 강조했던 사람이었는데 정작 누구보다도 자유롭지 못한 상황에 스스로를 몰아넣고 있었습니다. 결혼을 선택한 이유가 사랑이 아니라 책임감과 의무감 때문이라는 걸 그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는데요. 그렇기에 결혼식이 다가올수록 그의 표정은 무겁게 굳어갔습니다. 박성재는 누구보다 크게 흔들렸습니다. 그는 오래전부터 지은호를 좋아했지만 절친한 친구인 지혁 때문에 늘 그 마음을 숨기고 있었는데요. 누구보다 자신감 있고 당당한 성재였지만 지은호 앞에서는 늘 한 발 뒤로 물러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혁이라는 이름 석자가 그에게는 너무 큰 벽이었고 그 벽은 언제나 자신을 멈춰 세웠습니다. 그런데 지혁이 정작 사랑하지도 않는 여자와 결혼을 강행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자 참을 수 없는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너 이게 내 진심이야? 내가 그렇게까지 거짓말을 할 사람이었어? 성재의 눈빛에는 배신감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그 눈빛 속에는 지난 세월 동안 억눌러왔던 감정, 자신을 속이고 합리화했던 순간들이 한꺼번에 터져나왔습니다. 그는 친구로서 지혁을 지켜주고 싶었지만 동시에 지은호를 향한 자신의 마음이 무시당하는 것 같아 견딜 수가 없었죠. 성재는 과거를 떠올렸습니다. 대학 시절 은호가 지혁을 바라보던 눈빛을 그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 맑고 투명한 시선이 자신을 향하지 않는다는 걸 알면서도 그는 그저 묵묵히 곁을 지켰습니다. 지혁이 은호의 고백을 받아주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았을 때조차 속으로는 기뻐하면서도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사랑도 없는 결혼을 준비하는 지혁의 모습은 그 모든 인내와 기다림을 한순간에 조롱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는 스스로에게 되물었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참아온 게 다 무슨 의미였던 거지? 내가 왜 지혁이란 이름 앞에서 늘 한 발 물러섰던 거지? 가슴 깊은 곳에서 들끓는 분노는 단순히 친구를 향한 원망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자신이 스스로에게 지켜온 모든 원칙과 선택이 무너져 내리는 절망감이었습니다. 성재의 불안한 시선은 곧 행동으로 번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결혼식을 막아서라도 지혁에게 진심을 말하게 만들겠다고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그 결심 속에는 또 다른 의미가 숨어 있었습니다. 지혁에게 맞서는 순간 그는 동시에 은호에게 자신의 마음을 드러내게 될 것이라는 두려움도 있었던 겁니다.
그는 오랜 우정을 저울질했습니다. 지혁과 함께한 세월, 웃고 울던 수많은 추억들, 친구로서의 신뢰와 의리. 하지만 그 반대편에는 이제껏 입 밖으로 꺼내지 못했던 단 한 사람, 지은호에 대한 진심이 있었습니다. 어느 쪽을 선택하든 그는 돌이킬 수 없는 길 위에 서게 될 것이 분명했습니다. 그리고 성재는 마침내 마음속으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번만큼은 더는 물러서지 않겠다. 그 결심은 그동안 누구에게도 보여주지 않았던 성재의 가장 치열한 본심이었고 동시에 그의 인생을 바꿀 선택의 시작이었습니다. 결혼식 소식은 지은호에게 가장 큰 상처로 다가왔습니다. 오랫동안 짝사랑해온 선배 지혁이 자신에게 냉정하게 말했던 그 이유가 결국 결혼 준비 때문이었다는 걸 알게 되자 마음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은호는 결혼식장에 담담히 앉아 있었지만 마음속에서는 수많은 감정이 뒤엉키고 있었습니다. 화가 나기도 했고 슬프기도 했고 동시에 놓아줘야 한다는 체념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체념은 곧 또 다른 선택으로 이어졌습니다. 마지막 정리하러 가는 거예요. 내 짝사랑 보내주라. 그녀는 이렇게 중얼거리며 스스로의 마음을 다잡았는데요. 하지만 시청자들은 알 수 있었습니다. 그 무표정 속에 감춰진 눈물이야말로 은호가 얼마나 큰 상처를 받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였다는 걸요. 그러나 그 순간에도 은호의 마음은 단순히 끝내야 한다라는 생각으로만 가득 차 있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지혁과 함께했던 작은 기억들을 떠올리고 있었습니다. 카페에서 함께 웃었던 대화들, 사소한 농담에도 무심하게 미소 지어주던 그의 얼굴, 그리고 고백했을 때 단호하게 거절하면서도 잠깐 흔들렸던 듯 보였던 그의 눈빛까지. 그 모든 기억이 은호의 가슴속을 파고들었고 그녀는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내가 사랑했던 건 선배라는 사람 그 자체였을까? 아니면 선배와 함께 있을 때의 나였을까? 은호는 차갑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지혁이 이미 다른 선택을 했다는 현실을 외면할 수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랑은 혼자만의 힘으로 지켜낼 수 있는 게 아니었고 상대의 마음이 닿지 않는다면 아무리 애써도 결국은 손에서 흩어져 버린다는 걸 깨닫게 된 순간이었죠. 그녀는 무표정한 얼굴로 결혼식장을 바라봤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아무렇지 않아 보였지만 속으로는 마지막 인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선배, 나 이제 정말 그만할게요. 나도 내 길을 가야 하니까요. 그렇게 마음속으로 작별을 고하면서도 눈가가 뜨겁게 젖어오는 걸 막을 수 없었습니다. 은호의 눈물은 누구에게도 보이지 않게 흘러내렸지만 그것은 단순한 슬픔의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오랜 시간 자신을 묶어두었던 감정을 놓아주는 눈물이었고 스스로를 위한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눈물이었습니다. 지혁에 대한 짝사랑은 그녀의 청춘 그 자체였고 동시에 그녀를 아프게 만든 족쇄이기도 했습니다. 은호는 그 사실을 깨닫고 있었습니다. 비록 아직도 마음 한켠은 선배를 붙잡고 싶었지만 이제는 더 이상 그럴 수 없다는 현실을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고마웠어요, 선배. 내가 이렇게까지 누군가를 좋아할 수 있다는 걸 알게 해줘서 고마웠어요. 이 작은 고백은 지혁이 아닌 오직 자신만을 향한 고백이었습니다. 이제라도 스스로의 마음을 놓아주기 위해 은호는 끝내 무표정한 얼굴로 결혼식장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떠나버리면 진짜로 끝날 것 같았기 때문이었습니다. 끝까지 지켜본 뒤 마지막 눈물까지 흘린 뒤에야 비로소 이 사랑을 묻을 수 있을 것 같았던 겁니다. 결혼 소식은 지혁의 부모 이상철과 김다정에게도 큰 충격이었습니다. 정년퇴직 후 평범한 삶을 살아가고 있던 이상철은 아들의 결혼이 왜 이렇게 급하게 진행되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결혼이라는 게 이렇게 번갯불에 콩 볶듯 할 일이냐? 고지식하지만 정직한 성격답게 그는 속사정을 납득할 수 없었는데요. 김다정 역시 아들의 결혼이 그저 가정과 사랑이 아닌 회사와 사업의 이해관계 속에서 진행된다는 사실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두 사람의 불안한 표정은 이 결혼이 순탄치 않게 흘러갈 것임을 암시하고 있었죠. 결혼 준비가 빠르게 진행되는 동안 뒤에서는 은밀한 거래가 오가고 있었습니다. 보아의 아버지와 박진석은 서로에게 유리한 조건을 내세우며 결혼을 단순한 혼사가 아닌 거래의 완성으로 보고 있었는데요. 이번 결혼, 우리 회사와 당신 회사 모두의 이익이 될 겁니다. 이 말은 지혁에게는 차갑게 다가왔습니다. 사랑은 사라지고 계약만 남은 자리에서 그는 점점 자신이 무엇을 잃고 있는지 깨닫고 있었습니다. 그가 지켜야 할 건 과연 회사였을까요? 아니면 자신의 진짜 마음이었을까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모든 게 계산과 계약으로 얽힌 이 상황 속에서도 지혁은 어딘가 알 수 없는 기류를 느끼고 있었습니다. 거래가 단순히 기업 간의 합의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뜻밖의 문을 열어줄지도 모른다는 예감이었습니다. 보아의 아버지는 은밀히 지혁에게 말했습니다. 이 결혼이 단순한 계약으로 보일 수도 있겠지만 젊은 자네에게는 커다란 기회가 될 수도 있네. 여기서 얻을 인맥과 기반은 분명 앞으로 자네 삶을 바꿔놓을 거야. 그 말은 지혁의 귓가에 오래 남았습니다. 그는 마음 깊은 곳에서 거부감을 느끼면서도 동시에 어쩌면 이번 선택이 단순한 족쇄가 아니라 새로운 길이 될지도 모른다는 희미한 기대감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기대감은 뜻밖의 곳에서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보아 역시 이 결혼을 완벽한 사랑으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지혁에게 속삭이듯 말했습니다. 선배, 이 결혼이 우리를 가둔다고만 생각하지 말아요. 어쩌면 이게 선배가 진짜 원하는 삶으로 나아가는 과정일 수도 있어요. 지혁은 순간 혼란스러웠습니다. 단순히 거래의 도구로만 여겼던 상대가 자신을 이해해주는 듯한 말을 꺼내자 마음 한구석에서 작은 균열이 생겼던 겁니다. 그녀의 말은 단순한 위로 같았지만 동시에 앞으로 자신에게 닥칠 행운 같은 가능성을 암시하는 것처럼 들렸습니다. 결국 지혁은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혹시 이 결혼이 나에게 새로운 힘을 줄 수도 있는 건 아닐까? 지금은 모든 게 무겁고 답답하게 느껴지지만 언젠가 이 상황이 내 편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그 생각은 그를 더욱 복잡하게 만들었지만 동시에 희망의 불씨 하나를 남겨주었습니다. 지혁은 여전히 답을 찾지 못했지만 분명한 건 단순히 모든 것을 잃는 길만은 아니라는 사실이었습니다. 그의 앞길에는 사랑을 잃는 대신 얻을 수 있는 또 다른 무언가가 기다리고 있는 듯 보였고 시청자들은 그 불길한 거래 속에서 오히려 지혁이 뜻밖의 행운을 거머쥘지도 모른다는 예감을 품게 되었습니다. 결혼식 당일 모두가 숨죽여 신부 입장을 기다리던 순간 식장 안은 축하의 분위기보다는 묘한 긴장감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마치 누군가 곧 예기치 못한 말을 던질 것만 같은 정적이 흘렀죠. 사회자가 힘주어 외쳤습니다. 신부 입장. 순간 웨딩홀 문이 열렸습니다. 모두의 시선이 일제히 문 쪽으로 향했는데 정작 신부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웨딩드레스를 입은 여인이 들어와야 할 순간 들어온 것은 전혀 예상치 못한 광경이었습니다. 신부 대신 한 명의 하객이 휘청이며 뛰어들어온 겁니다. 하객들은 순간 술렁였고 지혁은 의자에서 반쯤 일어나 문을 응시했습니다. 그 하객은 바로 박성재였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문을 열고 들어온 게 아니었습니다. 그의 손에는 무언가 잡혀 있었는데 그것은 웨딩 부케였습니다. 그는 강하게 부케를 움켜쥔 채 식장 중앙을 향해 걸어 들어왔습니다. 사람들은 당황해 속삭였습니다. 저건 신부가 던져야 할 부케 아닌가? 아니, 왜 성재가 그걸 들고 있는 거야? 모두가 숨죽여 바라보는 가운데 성재는 지혁과 눈을 마주쳤습니다. 표정은 단호했고 목소리는 떨리지 않았습니다. 이 결혼 멈춰야 해. 그 순간 식장은 얼어붙었습니다. 단순한 방해나 돌발 행동으로만 보이지 않았던 겁니다. 신부가 아직 나타나지 않은 상황에서 부케를 들고 들어온 성재의 모습은 단순한 항의가 아닌 뭔가 더 깊은 진실을 암시하고 있었습니다. 지혁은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왜 성재가 그 부케를 갖고 있는지, 신부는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지금 눈앞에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단번에 이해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객들의 웅성거림은 점점 커져갔습니다. 설마 신부가 성재를 만난 건 아니겠지? 무슨 일이야? 이 결혼 정말 괜찮은 거야? 모든 사람들의 시선이 뒤엉킨 그 순간 결혼식장은 단순한 축복의 자리가 아니라 진실과 거짓이 맞부딪히는 폭풍의 무대로 변하고 있었습니다. 신부 정보아가 끝내 나타나지 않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녀는 단순히 지역의 구원자일 뿐이었을까요? 아니면 더 큰 비밀을 품고 있었던 걸까요? 지혁의 결혼 선언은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지만 진짜 폭풍은 이제 시작이었습니다. 사랑, 우정, 가족, 그리고 권력까지 얽힌 복잡한 실타래가 하나씩 풀릴 때 이 드라마는 또다시 새로운 전개로 치닫게 될 것입니다.